안녕하세요. 스포츠 분석가 희동구입니다. 팔월 이일 류현진 선수에게 낭보가 전해졌습니다. 류현진은 지난 십오일 펜웨이파크에서 열린 보스턴 레드삭스와의 경기에 선발 등판했죠. 류현진은 이날 경기에서 칠 이닝 동안 이 실점만을 내주며 호투했습니다. 류현진은 보스턴전에서 일 회 말 이 실점을 내줬습니다. 그런데 그 과정이 조금 복잡했다는 말들이 많았죠. 류현진은 일 회 일 사 일 루의 위기를 맞은 상황이었습니다. 타석에 등장한 앤드류 보거츠에게 유격수 땅볼을 이끌어냈습니다만 유격수 쪽으로 시프트를 가져가던 키케 에르난데스가 미끄러지며 베이스 커버에 실패해버렸죠. 공을 잡은 테일러 역시 더듬으며 타자 주자를 잡아내지 못했습니다. 일 사 일, 이 루. 류현진은 마르티네스를 삼진으로 돌려세웠으나 크리스티안 바스케스에게 내야안타를 허용, 이 사 만루 위기를 맞았습니다. 류현진은 이 사 만루 상황에서 앤드류 베닌텐디를 맞아 유격수 쪽 땅볼을 이끌어내는데 성공합니다. 크리스 테일러가 이를 잡아 송구했으나 원바운드 송구가 되면서 데이빗 프리즈가 제대로 포구하지 못하고 말았죠. 이를 틈타 삼 루 주자 무키 베츠, 이 루 주자 젠더 보가츠가 홈을 밟았습니다. 당시 기록원은 베닌텐디의 내야안타 그리고 테일러의 송구 실책으로 해당 상황을 판단했습니다. 이로 인해 류현진은 이 실점, 일 자책점을 안게 되었죠. 그리고 이후 마이클 채비스에게 안타를 맞으면서 이 실점, 이 자책점을 기록하게 됐습니다. 이 자책점은 올 시즌 사이영상을 노리고 있는 류현진에게는 안타까운 부분이 분명하죠. 그래서 다저스는 경기 후 자책점에 대해 이의를 제기했습니다. 그리고 팔월 이일 류현진의 보스턴전 이 자책점이 무자책으로 정정되었습니다. 다만 이 사 만루 상황에서 테일러의 실책이 아닌 일 사 일, 이 루 상황에서 공을 빼지 못했던 테일러의 실책이 인정됐습니다. 이로 인해 보스턴전 자책점이 영이 된 거죠. 실점이 류현진에 의해서가 아닌 야수 실책으로 인해 나온 것이라는 것을 사무국이 인정한 것입니다. 즉 실책이 아니었다면 이닝이 종료됐기에 이후 나온 실점은 류현진의 책임이 아니기 때문에 자책점으로 제외하게 된 것이죠. 지난 일일 콜로라도 로키스전 육 이닝 무실점으로 류현진의 평균 자책점은 일 점 육육이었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 보스턴전 이 자책점이 무자책으로 수정되면서 그의 평균 자책점은 일 점 오삼으로 더 내려가게 되었습니다. 이를 통해 사이영상 레이스에서도 더 힘을 받게 된 류현진입니다. 안 그래도 꾸준한 호투로 메이저 최고의 투수가 되어버린 류현진에게 이렇게 호재 아닌 호재가 겹치게 되면서 이젠 그를 막을 수 있는 팀이 있을까 싶습니다. 지금까지 스포츠 분석가 희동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